솔직히 말해서 솔직히 말해서 워터파크 샤워실 수영장에서 오줌 싸봤다. 손 들어. 안녕하십니까, 뚜뚜형입니다. 아이, 뭐 다 싸봤잖아. 다 알아요. 에? 뭐 연구 결과 같은 것도 있어요. 하루 동안 이제 워터파크 잘 운영을 하다가 이제 물을 딱 떠가지고 검사를 해봤는데 소변의 함량이 꽤 된다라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에, 거짓말 치지 맙시다. 에, 다들 한 번씩 해봤잖아. 다 알아. 어, 화장실 가는 거 귀찮으니까. 에, 그런 거 다 압니다. 에, 아이, 저 뭘 그런 걸 속이려고 그래. 그냥 쿨하게 손하고 들면 되지 그냥. 어? 아이, 뭐 내가 다 압니다. 내가 미륵입니다, 미륵. 어? 내가 어, 내가 다 관심법으로 다 봤어. 님들 다 저기 화장실이나 어, 워터파크나 수영장에서 오줌 싸는 거. 아, 에이, 속이려 들지 말고. 자, 그럼 뚜뚜형의 솔로생활 시작하겠습니다.
자, 몇 시까지 쭉.
자, 보시면은 어 <laughs> 뭐지? 저번 회차에서 뭘 했냐면은 제가 여기다가 이제 다리를 어, 설치한 것에다가 이제 레일을 마구마구 설치를 했어요. 근데 어, 어디로 가야 집인 거지? 아, 저쪽인가 보다. 근데 지금 이제 발사기가 두 개밖에 없네요. 발사기가 아니라 요거 요거 폭죽 로켓. 아, 아껴야겠다. 아껴야겠어. 자, 세 개만으로 집으로 갈 수 있으려나? 자, 최대한 아끼면서 가도록 합시다. 아, 나 이거. 아, 그러고 보니까 파워레일이 어느 순간부터 끊겼어요. 그래서 왜 끊겼나 했더니 저번 회차인가 저저번 회차에서 레일 자동 설치하는 기계 있잖아요. 그거를 한번 해체를 했다가 다시 설치했거든요. 그래서 아마 그것이 원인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그리고 다행히 폭죽 로켓 세 개만으로 집으로 도착을 했고요. 다행이다. 진짜 다행이다. 어, 힘들어 죽을 뻔해. 서 진짜 못 가가지고, 예, 못 가가지고 걸어서 가야 되나 이런 생각했는데 다행이네요.
자, 오늘 댓글을 어디서 읽어볼까요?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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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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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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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언제는 천화 정도까지 할 수 있을 정도라더니 벌써 컨텐츠 부족.
맞습니다. 제가 <laughs> 컨텐츠가 많이 부족해요. 예, 아니 일 점 일사가 이렇게 늦게 나올 줄 몰랐지. 어, 그리고 옵티파인이 없으면은 이 월드가 못 버틸 줄 몰랐죠. 어, 그래서 옵티파인이 없어도 이 월드가 그냥 단순하게 순정 버전에서 버틸 수가 있었으면은 매주 목요일마다 그 테스트 버전 올라오잖아요. 그때그때 업데이트를 했으면은 컨텐츠는 천 회가 아니라 일만 회까지도 버틸 수 있었을 거예요. 근데 어, 이런 현상이 일어나 버리니까 제가 옵티파인도 어, 나올 때까지, 정식 버전 나올 때까지 기다리고 그 다음 정식 버전에 부합이 되는 옵티파인 기다려야 되고, 하여 자, 아우 진짜 복잡해 죽겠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새로운 컨텐츠 새로 막 여러 가지 하잖아요. 실험 생활도 하고 있고 기네스북도 하고 있고 브이알도 하고 있고 또 이제 매주 목요일마다 하는 리뷰도 하고 있고. 근데 솔로 생활은 언제 나와요? 솔로 생활 왜 안 해요? 컨텐츠가 부족한가요?
하, 이게 음 물론 제 능력 부족인 건 맞지만은 예, 뭐 다른 컨텐츠도 개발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언제까지 솔로 생활만 할 수 없잖아요. 그쵸? 음.
진심 할 거 없으면 엔더 드래곤 리트 가시죠.
엔더 드래곤은 솔직히 좀 그렇고 오늘도 이제 비슷한 거 하나 가지고 왔으니까 한번 따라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썸네일 이미 나와 있나? 예, 어쨌건. <laughs> 자, 그래서 오늘은 뭘 할 거냐면은 일단은 반블럭이 대량 필요해요. 무조건 반블럭이나 유리블럭이나 뭐 이런 것들이 대량 필요하기 때문에 어, 그 전에 어, 인벤토리 정리 좀 하도록 합시다. 인벤토리 정리 좀 하고 <coughs> 어, 요즘 어우, 환절기가 어, 장난 아니야. 갑자기 추워지잖아요. 어우, 죽을 것 같아요. 음. 자, 그래서 오늘 뭘 할 거냐면은 오랜만에 도전해 봅니다. 바로 위더 스켈레톤을 학살해보는 시간을 가져볼 건데요. 제가 요전에 위더 스켈레톤을 제가 한번 위더 스켈레톤 쓱싹쓱싹 해보는 컨텐츠를 아예 해보려고 노력을 했는데, 아니 어떻게 한 마리도 안 태어나냐 이거야. 예? 자, 보세요. 이쪽으로 가면은 그거 있거든요. 제가 이거 지역명은 까먹었는데 이거 에프 삼 눌러보면 뜨긴 뜰 건데 잠깐만요. 가보도록 합시다. 자, 이렇게 쭉 가서 에프 삼 딱 누르면은 biome이 네더라고 뜨네. 아니 <laughs> 이거 말고 어쨌건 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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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 같은 거, 예, 이 성 같은 거 여기에 위더 스켈레톤이 태어나는 거 알아요. 그리고 위더 스켈레톤은 좀비 피그맨과 다르게 밝기가 어두워야만 태어나는 것이기 때문에 어, 저 녀석이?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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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왜 이래? 어, 죽어라지. 예, 그렇기 때문에 어두운 상태여야만 되기 때문에 어, 지금은 이곳에서는 안 태어나지만은 다른 지형, 어, 한 번도 방문하지 않은 곳에 딱 갔더니 아니 안 태어나는 거야. 예? 좀 너무한 거 아닙니까? 예, 아니 좀 이상해. 어, 확실히 이제 난이도도 보통이라서 몬스터가 안 태어나는 것도 아닌데 뭔가 이상해요. 음, 그래서 혹시 모르니까 한 번만 더 도전해보고 어, 요번에도 안 태어난다면은 음, 확실히 뭔가 시스템적인 문제라고 판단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예, 그런 줄 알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만 일단 막 여기저기 날아다니면서 한 번도 발견하지 못한 그 아이씨, 명칭을 까먹었네 이거. 어, 하여간 네, 여기 어, 어 여기 허야. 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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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앙칸. <laughs> 아, 가벼운 착지 포가인데 이렇게 아프냐? 어씨. 자, 체력 빨리 채웁시다. <laughs> 진짜 깜짝 놀랐네. <laughs> 오. 자, 이쪽 위로 올라가야 돼요.
그렇지. 자, 아, 이거 이 발광석을 설치한 거 보니까 제가 한번 들렀었나봐요. 아, 얼추 기억이 난다. 이게 왜 여기 이, 이 지형에서만 나는 그, 그, 그 버섯 같은 거 있잖아요. 빨간 버섯? 아닌데? 네더와트. 그래, 네더와트를 캐기 위해서 여기 이제 막 돌아다녔는데, 아니 횃불을 다 쓴 거야. 그래서 <laughs> 발광석으로 이제 불을 밝히면서 예, 이제 막 돌아다니다가 결국 발견한 적이 있었는데, 어, 여기는 이미 어, 제가 이미 손을 댔던 곳이고, 그리고 발광석을 하나하나 부수는 건 또 귀찮기 때문에 아, 그냥 새로운 지역으로 날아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자, 탈출합시다. 탈출하려니까 천장 뚫린 곳이 안 보이네? 아니, 어디야? <laughs> 길을 잃었어요. 아, 됐다. 어, 어, 여기 오케이, 또 새로운 지형 발견했죠. 여기 위에서 아마 위더 스켈레톤이 태어나 줘야 되는 게 정상이긴 한데, 아, 글쎄 태어나 줄까? 그게 잘 모르겠네. 일단은 여기 주변을 좀 돌아, 돌아다녀 보도록 합시다. 아, 토치 박으면 안 돼. 어, 토치 박으면 안 돼요. 아, 야간 투시를 가지고 올 걸 그랬다. 어, 너무 평화로운 거 아닐까요? 진짜로? 왜 이렇게 평화로울까? 대체 왜 그럴까? 어, 상자다. 예, 쓰레기 버려요. 부숩시다 그냥. 아, 야간 투시 가지고 올걸. 아, 이거 너무 실수인데? 이거 에프 삼 눌러서 여기 좌표 스샷 찍어놨다가 제가 어, 다시 오도록 할게요. 아, 아, 진짜. 아, 뭐, 음, 제가 녹화를 끊어놨었거든요. 왜냐면은 집에 가서 <laughs> 야간 투시 가지고 돌아오는 거는 귀찮으니까, 이게 영상에 담기 뭐하니까 그냥 녹화를 끊었어요. 근데 돌아가는 <laughs> 과정 중에 <laughs> 벽에 부딪혀서 죽어버렸네. 일단은 좌표는 제가 스크린샷 찍어놨어요. 이렇게 F 눌러서 찍어놨으니까, 예, 그건 걱정 안 하, 아, 아이템을 분실할 리는 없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하... 아, 진짜. 아, 그래, 뭐 집으로 빨리 가게 됐으니까, 예, 레벨은 조금 날렸지만은 뭐, 예, 뭐, 음, 어, 버튼. 그러면은, 아, 물을 안 넣었구나. 물을 안 넣었어요. 어, 잠깐만. 원래 물이 자동으로 채워져야 되는데? 어, 물이 없네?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아, 이거 물. 아, 정말. 이게 원래 물이 둥둥 뜨면 안 되거든요. 아, 이게. 아, 이거 참. 아, 이거. 아, 또 막혔어. 아, 진짜. 어, 진짜. 오늘 왜 이렇게 안, 뭐가 안 되냐. 아, 아이템을 분실한 걱정은 없습니다. 왜냐면은 아이템은 지금 저로부터 한참 떨어져 있으니까 아이템을 분실할 걱정은 없어요. 한참 떨어져 있으면 시간이 정지되죠? 그러니까 여기다가 깔때기 설치, 그 다음에 상자를 설치, 그 다음에 여기 부셔서 상자를, 상자를 설치. 됐다. 다음 뒤에가 조금 이제 부서져 있으니까 요거를 메웁시다. 오케이. 여기다가 물병을 넣으면은 됐다, 됐다, 됐다. 지금 뭔가 이상해요. 내가 분명 물을 여기다 물병을 잔뜩 넣어놨잖아요. 그러면은 깔때기가 쭉 가가지고 여기 양조기에다가 물을 자동으로 제공해줘야 되는데 지금 안 하고 있어요. 뭐지? 대체 왜일까? 예, 그러라고 제가 뒤에다가 문을 달아놨죠. 고치라고. 어? 아! 아이템 엘리베이터가 일을 안 하는구나. 아, 이게 원인이었구만. 아, 이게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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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원인이었어. 아, 지금 해야 될 거 지금 산더미네. 큰일 났네. 자, 일단은 알았어. 일단 알았으니까 일단 알았으니까 자, 일단은 예, 여기다가 어, 일단은 예, 아이템 회수부터 합시다. 예, 제일 급한 게 아이템 회수니까 <coughs> 아이템 회수부터 하고 그 다음에다가 예, 이거를 고치든가 말든가 할게요. 아, 맞아. 이거 제가 이 보여드린 이거 있죠? 이 아이템 엘리베이터 회로 같은 경우에는요, 여기 아이템이 많이 끼게 되면은 여기에 이제 칸을 많이 차지하게 되면은 이 장치가 고장이 나요. 그래서 안 고장 나는 아이템 엘리베이터 회로를 써야 되는데 제가 그걸 간과했네. 예. 이걸 만들 때는 몰랐지. 이게 고장난다는 확률이 있을지는 몰랐죠. 근데 제가 직접 몸으로 체험하다 보니까 실제로 고장이 난 녀석이었다는 거 알았던 거고요. 아, 또 막혀있네. 아, 정말. 아, 나 왜 이러지?
칠십구. 아, 여기구나. 아, 바로 눈앞에 있었네. 어허, 바로 코앞에서 죽어버렸네. 그래도 다행이네요. 아, 그래, 야간 투시가 있으니까 좀 낫네요, 확실히. 음. 자, 이러면은 이제 위더 스켈레톤이 태어나는지 안 태어나는지도 알게 되는 것 같고, 저 이 지형 알아요. 어, 이거 여기를 처음에 돌아다녔거든요. 위더 스켈레톤이 안 태어난다고. 어, 어, 내가 여긴 아니야, 형. 여긴 아니고 버리. 잠깐만요. 어? 와, 이게 지옥병이 되게 깔끔하게 잘려있다. 마치 게임 모드를 쓴 것처럼. 와, 이거 뭐야? 어, 되게 신기하다. 와, 뭐 이런 지형이 다 있어? 오케이, 새로운 지형이다. 자, 여기서 이제 찾아보도록 합시다. 위더 스켈레톤. 아, 제발. 자, 그렇게 많이 안 바래. 나 한 마리만 좀 태어났으면 좋겠어. 상자다. 짠! 하, 이게 쓰레기만 잔뜩 나오네요. <laughs> 왜 이러지? 다른 거 좀 주면 안 되니? 또 있다. 짠! 오! 다이아. 어, 또 있어, 앞에. 오, 이거 상자 왜 이렇게 많이 나오지? 어, 좋은데요? 짠! 아, 잠깐만요. 이쪽 벽에서 뭔가 되게 특이한 소리가 났거든요? 뼈가 부딪히는 소리가 들렸거든요? 어! 야! 위더 스켈이다! 야, 내가 널 얼마나 찾았는데! 어? 와, 머리 한 방에 나오는 클래스? <laughs> 와. 와, 진짜 머리가 어떻게 한 방에 나오지? 나 운이 너무 좋은가 봐. 큰일 났어. 아무리 약탈 쓰레기가 붙어있다지만은, 이- 아, 쓰레기네. 와. 자, 그럼 여기서 약간의 의문이 드실 수가 있어요. 아니, 뚜뚜 형님, 반블럭을 왜 이렇게 많이 챙겼어요? 라고 생각이 드실 수가 있는데, 사실 반블럭은요, 이제 그거죠. 이제 주변 몬스터들의 스폰을 억제를 시키는 효과가 있잖아요, 반블럭은. 그래서, 아, <laughs> 물론 설치하는 것만으로 그런 게 되는 게 아니라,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여기, 여기 바닥은 이제 몬스터가 일반적으로 스폰이 될 수 있게 되어 있어요. 근데 이렇게 반블럭을 이렇게 설치하면은 이 위로는 몬스터가 스폰이 안 됩니다. 예, 그래서 이 좀비 pigman이나 이런 쓸데없는 녀석들이 몬스터를 억제를 하면은 위더 스켈레톤의 스폰율이 더 많이 오르지 않겠느냐라는 것이 제 가설인데, 뭐 가설이 아니라 실제로 마-, 말이 된 소리고요. 그래서 그거를 이용해서 이제 위더 스켈레톤 해골을 좀 대량으로 얻어, 얻어보자 라는 게 제 생각이었는데, 아니 그럴 필요가 없는 게, 자, 이미 주변은 예, 다른 쓸데없는 몬스터들이 스폰이 될 수 없는 환경이 이미 조성이 되어 있어요. 어, 그냥 이 안을 막 왔다 갔다 하기만 하면 알아서 위더 스켈레톤이 이제 태어나는 거죠. 어, 다른 몬스터들이 스폰이 될 그런 기회가 없다고 해야 될까요? 어, 기회가 없어서 그냥 여기를 그냥 돌아다니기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운이 좀 좋은 것 같아. 어, 요런 데는 좀 막아줘야지. 요런 데.
됐다. 이제 되돌아가도록 합시다. 오, 여기 뭐야? 세 마리, 세 마리. 오, 운수가 이렇게 좋을 수가 있나? 어? 자, 안 나왔고요. 안 나왔고요. 안 나왔고요. 아니, 안 나왔네 진짜로? 아니 뭐야 너는? 비켜 임마. 어디서 방해야? 자, 또, 또, 또. 오, 상자다. 오, 위더. 그렇지. 그렇지. 어, 여기는 되게 많네요. 근데 머리는 하나도 없네요. 젠장. 음, 쓸데없는 것만 있군. 와, 이거 위더 스켈이 진짜 스폰이 잘 안된다. 이거, 아, 이거 위더 스켈 자동 농장이라도 만들어야 되나? <laughs> 와, 이거 너무 심한데요? 위더 스켈을 좀 잡아서 이제 위더 스폰을 좀 시켜보려고 노력을 했는데, 아, 이게 좀처럼 잘 나타나질 않네요. 음, 이렇게 동굴 형식은 위더 스켈의 스폰을 많이 일으킬 확률이 높은데, 그런데 멀리 있는 위더 스켈이 안 보여요. 벽 너머 있는 위더 스켈이 안 보여서 뭐 그것도 나름대로 어, 좀 단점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뭐, 음, 각자 장단점이 있는 녀석인데 개인적으로 그냥 오픈형이 가장 낫기도 하겠다. 음, 보니까, 음, 직접 이렇게 동굴형으로 한번 돌아다녀 봤는데, 음, 좀 아닌 것 같아요. 아, 이거, 아, 나 위더 오랜만에 보고 싶은데 내 아이템을 전부 분실하게 하고 세상에 단 하나뿐인 활을 날려버리게 한 그 녀석을 난 한, 한 번 더 보고 싶은데, 아, 이게 이렇게 돼버리네. 아, 진짜. 예, 없네요. 예, 없고 그냥 집으로 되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아, 진짜 요번에 제가 딱, 어, 위더 대가리, 대가리란다. <laughs> 위더 머리 세 개 딱 해가지고, 예, 제가, 어, 이제 딱 위더 딱 스폰 시키고 이렇게 하려고 그랬는데 죽어 임마. <laughs> 어, 그럴라 그랬는데, 아, 진짜, 어, 이 월드가 나를 돕질 않네요. 어, 이 월드 확실히 뭔가 문제가 있어. 빨리 일 점 일사를 올리든가 해야지. 이거 너무한 거 아닙니까? 아, 정말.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번 회차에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여러분, 위더, 이번 회차에 위더를 전부 다 모으진 못했지만은, 아, 제가 열심히 해가지고 <laughs> 모으도록 할게요. 자, 그럼 여러분 다음 회차에서 만나요. 안녕, 빠이빠이. 빠이빠이. <laughs>